보수 지지자가 이런 글을 이재명 갤러리에 남겨놨어요. 보수 입장에서 이재명을 보유한 민주당 참 부럽다. 정규재 씨 과거 발언과 유사하죠. 이재명 솔직히 까지만 되게 탐내했어요. 국힘 쪽에서. 이재명이 국힘 쪽에 줄 섰으면 예전에 대통령 됐을 사람입니다. 이분이 본인 보수지만 박근혜를 탄핵한 윤석열이 대선 후보인 게 이해가 안 가서 박근혜 징역 사십오 년 구형 내린 게 윤석열 검사, 한동훈 검사였는데 말이 돼요? 국힘도 참 골까는 애들이에요. 박근혜 공주님으로 떠먹이더니 공주님을 깜빵 쳐놓은 윤석열 검사, 한동훈 검사를 마구 핥아줘요. 정박아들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이해가 안 가서 지난번에도 너네 이재명 뽑은 사람이다 자기는. 근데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너네 이재명 뽑을 예정이고 보수 진영에도 너네 이재명 같은 사람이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 본디 정당은 이념 결사체고 민주당은 분배, 부자 증세, 최저시급 상승, 기본소득, 무상복지 등 좌파 이념에 충실한 정당이다. 그거 아닌데 어찌됐건 뭐 그렇게 보수 지지자가 보는 건 어쩔 수 없죠. 근데 국힘은 이념조차도 없다. 지향점도 없고 도대체가 뭘 하는 정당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자기는 보수 성향이지만 국힘한테 표를 못 주겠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성을 가지고 있는 국힘 지지자가 판단할 수밖에 없는 판이죠. 정규재 말 맞다나 전직 법관들 동아리 마냥 국힘이 답도 없다. 이재명은 참 선명한 사람이다. 지지자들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지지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 지지자들이 원하는 부자 증세, 무상복지, 확장재정, 기본소득, 국가부채 확대 등등 맞던 틀리던 정치인이라면 이렇듯 이념이 철학이 투철하게 있어야 돼요. 저도 제 채널 운영에 기둥 철학이 있잖아요. 변하지 않는 국익 최우선주의, 보수 민족주의. 이재명도 흔들리지 않는 철학이 있기에 지지자들이 흔들리지 않고 여기까지 온 거죠. 저는 철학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념 대립이다 이런 하찮은 것들은 싫어하고 맞던 틀리던 정치인이라면 이런 철학, 이념이 있어야 돼요. 근데 국힘은 이념이란 게 없는 백지 상태래요. 떠드는 거라고는 이재명만은 안 된다. 요 얘기만 하고 있어요. 이번에 한덕수 나오는 것만 봐도 저기 국힘은 답도 없다. 저기 국힘도 너네 이재명처럼 누가 총대 메고 나서서 욕먹을 각오로 칼춤 춰서 당을 쇄신하면 모르겠는데 그럴 일은 없을 거고, 나 같은 이유로 이재명한테 표 주는 사람 알게 모르게 많을 거다. 국힘이 와르르 흔들리고 있어요. 상식이 있고 판단 능력이 있는 이상한 종교 쪽에 매몰되지 않은 이성적인 국힘 지지자들은 이재명을 차선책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판입니다.